Patrol payload를 얹은 로봇 스팟과 함께 저희가 에이아이 기반 지능형 씨씨티비가 같이 결합되어서 좀 더 이제 실시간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네, 화재라던가 그리고 또한 네, 화면에 보시면은 네, 쓰러짐, 뭐 폭행, 이러한 일상 산, 생활에서의 그런 사건 사고들을 실시간으로 로봇에게 전달이 자동으로 돼서 로봇은 현장 투입과 함께 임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어, 네.
현대 자동차가 알아서 연락해줘요.
네, 맞습니다.
자동차가 알아서 인식, 가다가 주위에 인식하면 알려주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바로 지능형 씨씨티비가 인지를 하고 그 정보를 로봇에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
자동차에 탑재된 씨씨티비예요?
아닙니다. 지금은.
현대 자동차하고 관계없는 거예요?
네, 관계 없습니다.
그냥, 아, 어.
그래서 지금 저희 노란색 구역이 침입존이라고 해서 저희 지능형 씨씨티비 따로 만들었는데요.
음.
저희 이쪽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게 촬영하는데
설명 도와드릴까요?
침입이 감지되어 확인을 위해 이동함. 제가 지나갈 수 있게 양보 부탁드려요.
네, 여기 가가지고 이제 안면 인식을 하고 지금은 이제 등록되어 있으면 누구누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거고요.
신원 확인을 위한 안면인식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등록이 안 되어 있으면은 그냥 등록해주세요 이러고 다시 데려가요.
등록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안면인식을 위해 저를 응시해주세요.
등록되지 않은 사람은 그냥 뭐 누구누구 뭐 등록을 해주세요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고 서서 서, 있- 서 계시면은 확인할 수 있어요.
등록된 인원이 아닙니다.
네, 등록된 인원 아니라고 하고 다시 데려가고
안면인식 등록 후 이용해주세요. 시연 대기 장소로 이동합니다.
로봇이 잠깐 여길로 갔다가 다시 예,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대기 장소여서 조금만 자리 비워주시면 얘가 갈 거예요.
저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오거나 장난치면 다칠 수 있어요. 지능형 씨씨티비 시연을 위해 대기 중입니다.
어, 여기 여길로 서시면 됩니다. 네.
다른 대기 장소로 이동합니다.
잠, 잠시만요. 지금, 지금 여기 이쪽, 이쪽이 대기 장소로 예, 지금 옮겨가고 있어가지고 대기 장소가 여기 여기저기 있는데 옮, 옮겨 다니고 있거든요.
시연 대기 장소로 이동합니다.
이제 여기 서 있다가
지능형 씨씨티비 시연을 위해 대기 중입니다. 지능형 씨씨티비로 침입이 감지되어 확인을 위해 이동합니다.
이벤트가 발생을 해서 다시 출동하게 돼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어,
신원 확인을 위한 안면인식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봇 스팟이 지금 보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사람이 감지되지 않아 시연을 종료합니다.
어, 사람 사람이 이번에 감지 감지를 좀 실패했는데, 예, 원래
시연 대기 장소로 이동합니다.
감지를 실패.